세계는 지금 식량과 기술, 그리고 신뢰를 매개로 새로운 협력의 시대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전통적 인도주의 중심 ODA를 넘어 수원국과 함께 성장하는 상생형 실용 ODA로 전환합니다. 수원국의 실제 수요를 반영하고 우리 농식품 기업의 해외 진출과 연계하는 K푸드 플러스형 ODA를 추진합니다. ODA로 기술을 검증하고 사업 모델로 발전시키며 수출, 투자로 잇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첫째, 민간 협력 확대. K푸드 플러스 수출 기업은 시장을 넓히고 수원국은 일자리와 기술 발전을 이루는 상생형 ODA 모델을 구축하겠습니다. 둘째, 유력사업 연계 수출 모델 확산. 국제기구, 유관기관과의 프로젝트로 기술 검증, 시장 개척, 투자 유치를 하나의 흐름으로 설계합니다. 셋째, 수원국이 K푸드, 아울러 K컬처를 함께 누릴 수 있는 ODA를 추진하겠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의 글로벌 위상을 더욱 높이겠습니다. 원조를 넘어 협력이 성장으로 이어지는 ODA. 대한민국과 수원국이 함께 성장하는 상생형 실용 ODA. 지금 우리가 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농식품의 미래. ODA를 통해 세계와 함께 성장합니다.